자, 안녕하세요. 이아이티비입니다. 어, 지금은 오가다에, 네, 오늘은 왔어요. 오가다에 왔는데 카페 오가다. 자, 오가다에 온 이유가 어, 일단은 주민센터 뭐 일도 있었고, 그리고 지금 이제 하울이가 여기 놀이방이 있어요. 놀이 카페 존이 있는데 오키즈라고, 그 오키즈라고 하는 그 키즈존에서 얼마나 재밌게 노는지 한번 확인차 왔어요.
이쪽으로 들어와봐.
메뉴를 주문하고, 자, 지금 하울이가 이렇게 놀이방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편백집 같이 되어 있기도 하고 매트도 안전하게 이렇게 다 되어 있어요. 지금 여기 들어오면서 이렇게 놀이 게임하는 것도 있고 도구도 있고 책도 있고, 그리고 또 이렇게 좌석 칠판 식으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네, 그래서 얼마나 재밌게 노는지. 예전에 어렸을 때는 음, 어렸을 때는 여기 무서워해서 여기만 오면은 울었는데, 아, 지금은 재밌게 놉니다.
건너갔어.
자, 하울이는 밑에서 노는 걸로. 와, 이 칩이 진짜 발 아파요.
너무 너무
와, 발이 많이 아픕니다. 많이 아파. 어, 자, 요렇게 발이 많이 아파요.
아야. 아, 아파.
자, 피로 회복이 되고 있는 소리가 들리시나요? 아이들은 정말 재밌을 것 같아요. 여기 오키즈. 네, 마음껏 놀아볼 수도 있고.
어.
김하울.